안녕하세요, 신입니다. 오늘은 그 카트라는 국내 영화가 있거든요. 그 영화를 보고 쓴 감상평이에요. 읽어드리도록 할게요. 카트란 국내 영화를 보았다. 이 영화는 대형마트에서 근무했던 비정규직 노동자들의 현실을 적나라하게 보여주었으며 그들의 투쟁의 결과물로 얻어낸 것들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는 영화였다. 보는 내내 가슴이 미어지고 개탄스러움을 금치 못했다. 영화의 대사 중 염정아가 해고된 많은 직원들과 더불어 잠입하는 과정에서 우리의 울부짖음을 들어달라고 소비자들에게 절규하는 장면이 나온다. 살면서 크고 작은 사건의 뉴스를 접하게 된다. 각기 다른 분야에서 울부짖었던 시위 농성들, 나만 아니면 돼란 이기적인 생각과 그들의 세상과 나의 세상은 다르다고 여겨왔던 어리석은 생각들, 결코 그들의 일이 그들만의 일이 아니라는 것을. 나 역시도 비정규직으로 14년을 살아왔다. 간호직 아르바이트로 근무했을 때 3개월마다 다른 명의를 도용해가며 연장된 근무를 하였고, 계약직이라는 명목하에 다른 곳에 비정규직으로 입사했을 때는 4대 보험도 보장받지 못하고 기본적인 월급도 보장받지 못한 채 사측에 의해 풍전등화 같은 직장인의 삶을 버텨왔었다. 주변에서는 근무 조건이나 근무 보수로 볼 때 다들 우리 직장을 부러워했지만 막상 실무에서 근무하는 우리들의 대우는 저들과 가히 다르지 않았다. 간호사라는 전문 타이틀만 목에 건 채 우리는 이용당하고 무시당하고 농락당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손을 놓지 못했던 건 생활비의 압박 때문이었으리라. 지금의 현실은 외벌이로는 살 수가 없는 세상이다. 맞벌이를 하여도 그다지 여유로운 삶을 살지 못한다. 다달이 내야 하는 애들 학원비, 연중 몇 번씩 치러지는 집안 경조사 비용 및 용돈, 사회 지인들의 경조사비, 모임비, 보험료, 자동차 유지비, 생활관리비, 또한 갑작스레 발생하는 비용, 자동차 사고, 병원비, 전세자금 등 이런 모든 것들을 충족하며 살아갈 수는 없다. 그러기에 부당하고 억울해해도 눈을 감고 귀를 막고 입을 봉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는 가엾은 약자의 입장으로 살아가는 것이다. 나는 대학생 시절 공장에서 2달 정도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그들의 민낯을 보았다. 잦은 야근, 적은 보수, 부실한 식단, 무리한 근무시간 등등. 이제는 우리 모두 변화되어야 한다. 나 중심에서 우리 중심으로, 이기에서 협동으로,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다는 말이 있듯이 나 하나의 힘은 미약하나 뭉쳐지면 그 힘은 거대한 소용돌이가 되어 사회에서 일어나는 온갖 부조리와 부패를 종식시킬 날이 올 거라 믿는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당신들의 눈물을 닦아주지 못해서, 당신들의 울부짖음을 외면해서, 당신들과 같이 동참해주지 못해서.